담배 있냐고? 야, 내가 있어 보이냐? 나 비흡연자야, 이 새끼야.
뿌숑 빠숑 뿌숑.
아, 나 이거 맵들을 몰라가지고 이거. 자, 맵 이름 알려주세요. 검색해주세요, 여러분. <laughs> 찾아와 주세요. 알려주시면 검색해서 들어가겠습니다. 부담스럽다고요? 왜요? <laughs> 왜 부담스러워요? <laughs> 알겠으니까 뒤로 가라고요? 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얘들아 반갑다. 나 돈 좀 줘라. 오늘 학교 갔다 왔는데 바나나 우유 사 먹고 싶어. 오빠, <laughs> 나 바나나 우유 사 먹고 싶어. <laughs> 왜 입 움직이는 거 왜? 나도 사람이야, 사람. 말하면 입이 벌어진다고. 너무한 거 아니야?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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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세세구라이드. 세세구라이드. 나! 나! 아, 방송 키고 아바타 바꾸는 것만 해도 왜 웃기지? 재밌지? 이게 그냥 개웃겨. 약간 <laughs> 포켓몬스터 나올 것 같이 생겼어. 담배 있냐고? 야, 내가 있어 보이냐? 나 비흡연자야, 이 새끼야. 야, 담배 있어 보여? 어? 미안하다고? 알았어. 리썰 영상 보는데 생방송 중이시길래 왔다고요? 어서오세요. 오늘 간만에 캠 켰습니다. 저 단발로 잘랐는데 어때요, 님들? 예쁜가요? 예쁘냐고? 잘 어울린다고요? 감사합니다. 어때? 여고생 웃음소리 어때? 커요? 고장난 엔진 같아요? <laughs> 고장난 엔진은 에바잖아. 자, 목소리가 엔진 고장난 엔진 같으면 너무하잖아요.